안녕하세요, 사슴아기입니다. 오늘 제가 밖에 오빠가 있어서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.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제가 오늘 친구가 달라 해서 만들어 보게 된 수제 액체괴물 출처는 저고요. 강신 1편이에요. 자, 먼저 준비물은 이거는 저는 이거 아기 사슴님 출처. 제가 먼저 섞을 통 살짝 들어봐요. 그 다음에 섞을 것, 저는 이거 별사탕 먹던 건데 그게 필요할 수도 있어서 챙기고요. 이거는 미니메이드 막대기, 이거 친구한테 받은 거예요. 그 다음에 아모스 물풀 새 거예요. 그 다음에 딱풀. 제 이름, 아 맞다, 처음 한데 제 이름 공개돼 있고요. 그래서 이거 보여드린 거예요. 딱풀 준비해주세요. 그럼 이제 만들기 시작해보겠습니다. 우선 만들기 시작하기 전에 색깔을 내고 싶은 분들은 물감도 준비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. 자기가 원하는 색의 물감. 그럼 먼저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. 진짜로. 자, 먼저 섞을 통에 아모스 물풀 넣어주세요. 적당량. 자기가 만들 정도의 한 3분의 4 정도? 저는 한 이것보다 좀 더 많이 만들게요. 투명색이에요. 이거 완성작은 출처는 제 출처인데 완성작은 다른 애들 썼고요. 자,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 섞을 것으로 섞어줄게요. 이게 이 섞을 것이 되게 좋아요. 아이클레이 통에는. 하시면 이게 그 거품 같은 거를 막 없애주는 거예요. 다 섞어주셨으면 이제 여기다가 딱불, 아 맞다. 그리고 딱불 잘라줄 거 준비해주세요. 옮긴 게 아니라 바닥으로 온 거예요. 지금 책상이 이게 충전기 배터리를 충전하고 있어서 잘 안 돼요. 저는 딱불 이 정도 덮게요. 그리고 나가기 전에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, 아니면 물어보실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. 이렇게 달아줬어요. 조금만 해주시면 돼요. 나중에 안 뭉칠 때 더 넣는 거고. 이번엔 이걸로 묶여줄게요. 이거 옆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묶여주세요. 익히면서 섞어주셔야지 이게 그게 또 안 돼요.
자, 거의 이렇게 됐거든요. 그럼 이 상태에서 딱불을 다 으깨졌으니까 이제 미니메이드 섞을 것으로 이제 섞어줄게요. 다시 다 뗀 다음에 섞을 것은 딱불 으깨질 거 그런 것도 준비해야 될 것 같네요. 안 그러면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직접 말씀해드리는 건 아니지만 이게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터져요. 형광펜도 그렇고 섞어주시면 되게 살짝씩 이렇게 끈적끈적한 느낌 들어요. 잠시만요. 저 물풀을 너무 적게 넣었어요. 살짝 굉장히 많게 물풀을 더 넣어줘요. 안 되면 물풀 조금씩만 더 넣어주시면 돼요. 딱풀이라든지 살짝 살짝씩 뭉쳐요. 계속 섞어주세요. 섞어주시면 굉장히 하얘져요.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하시면 막 이렇게 섞어주시고 하면 이렇게 액괴가 완성이 돼요. 아직은 통에서 안 떨어지고 손에는 묻는데 이게 액괴가 완성이거든요. 이거 진짜 아직은 통에서 안 떨어지고 다시 뭉치기만 하는데 이게 액괴가 완성이에요. 색을 더 넣어줄게 하면 색을 한번 넣어줄게요. 저는 친구가 노란색을 좋아하니까 노란색으로 노란색 물감으로 하겠습니다. 노란색 물감 적당히 넣어서 적당히 섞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씩 막 뭉치고 막 난리가 나요. 막 다 섞어 이렇게 하시면 완성이에요. 이제 색은 완성인데 이상으로 제출처 수제 액괴 만들기 마치겠습니다. 빠이.